지뽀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보라 입고 네요.
킹님 안녕하세요. 보라색을 좋아하신다고요? 아닌데 킹님은 파란색 좋아하시는데요? 왜 거짓말하세요?
에? 제가 파란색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그니까요. 제가 킹님이 파란색을 좋아하는 줄 어떻게 안 걸까요? 저도 신기한걸요?
알았다. 초능력이요. 왜 벗이 보다 보면 속마음 읽는 버전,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버전, 흑역사를 없애주는 능력 등등 초능력이 생기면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지금 지뽀님에게도 초능력이 생기신 게 틀림없어요.
그니까 저에게 초능력이 생겼다고요? 우와 대박. 그럼 대체 어떤 초능력이 생긴 걸까요? 속마음을 읽는 능력? 아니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능력? 아, 이왕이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능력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제가 아까 거짓말을 한 것을 한 번에 알아차렸으니 제 마음을 읽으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생각대로 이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초능력이 생긴 거 축하드려요.
헐, 저에게 진짜 보실에서 일이 현실로 일어나다니 믿을 수가 없어요. 게다가 초능력이라니. 오늘 한번 제대로 초능력을 발휘해봐야겠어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님 아니었으면 저에게 이런 큰 능력이 생긴 것을 알아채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하하, 별말씀을. 저 이제 학원 가봐야 돼서 이만 나가볼게요. 꾸벅.
네, 안녕히 가세요. 힝, 뭐야. 킹님 나오시니까 시청자수 빵명 됐네. 킹님 학원 갑자기 휴강돼서 다시 실시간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그래, 나에게 초능력이 생겼으니 분명 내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킹님 학원 갑자기 휴강돼서 다시 실시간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킹님 학원 갑자기 휴강돼서 다시 실시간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킹님 학원 갑자기 휴강돼서 다시 실시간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잉, 뭐야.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 그렇다면 너에게 초능력이 생긴 게 아닌 거임. 흑유 흑유.